안녕하세요. 하나회원권티비입니다. 하루가 모르게 치솟던 그린피의 국내 골프장에서는 골프치기 싫다는 분들 많으셨을 텐데요. 그래서 동남아 또는 일본으로 해외 골프 투어를 많이 가시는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왜 이렇게 그린피가 계속 올라가는지 의문이었을 겁니다. 비싸도 갈 사람들은 가니까 그런 거다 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오늘은 골퍼들이 그린피가 비싸다고 해도 계속 올라가는 이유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매출 삼십 퍼센트가 법카장사, 기업 빗장에 콧대 높던 골프장들 삐끗이라는 기사인데요. 기업의 법인카드를 이용하는 접대 골프가 코로나십구 이후 골프 산업의 황금기를 견인하고 있는데요. 최근 기업들이 골프장 법인카드 결제를 제한하면서 골프 산업이 위기에 놓였습니다. 코로나십구 특수를 타고 골린이라는 용어가 생겼을 정도로 골프 열풍이 불었지만 지금은 경기 불안 속 열기가 빠르게 식어가고 있습니다. 한국골프장 경영협회에 따르면 지난해 전국 골프장 이용객은 사천칠백칠십이만 명으로 전년 오천오십팔만 명 대비 오 점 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특히 법인들이 회원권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회원제 골프장 이용객 감소율이 칠 점 칠 퍼센트로 대중형 골프장 감소율보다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주요 매출 상위 골프장들의 지난해 실적이 감소했는데요. 코로나십구 전후 사 년 만에 실적 성장세가 꺾였습니다. 전자공시 시스템에 따르면 지난해 충주 D 골프장의 매출액은 육백이십이억 원으로 전년 칠백억 대비 십일 퍼센트 감소했고, 같은 기간 제주 P 골프장도 육백육십팔억 원에서 육백삼억 원으로, 경기 파주 S 골프장도 오백칠십팔억 원에서 오백오십오억 원, 경기 용인 L 골프장도 백십육억 원에서 육백사억 원으로 매출이 각각 감소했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 년 접대비 한도 증액으로 법인카드 매출 성장의 최대 수혜를 입었던 건 골프장이었는데요. 지난해부터 내장객이 줄면서 경영 상황이 나빠지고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 골프장에서 법카 사용을 제한하는 대기업이 최근 많이 늘어났기 때문인데요. 롯데그룹은 지난 삼월부터 임원들의 주중 골프장 출입을 제한하고 협력사와 관계유지 명목으로 과도한 친목 및 사교 활동에 골프장 이용을 해서는 안 된다는 내용의 지침을 내렸습니다. 주력 계열사의 실적 부진을 겪고 있는 에스케이그룹의 에스케이텔레콤은 법인카드로 골프를 치는 것은 최소화하라고 권고했으며, 이마트도 마찬가지로 경영난 심화 속 접대 골프를 자제하라는 권고, 엘에스도 일부 계열사의 골프 자제령을 내렸으며, 엘에스일렉트릭은 비용 절감 목적으로 최근 임원들의 골프 회원권을 거둬들였으며, 한화도 임원들의 골프 회원권을 축소, 거래가 거의 되지 않는 희소성 높은 골프 회원권인 제이드 팰리스 회원권이 시장에 소량 풀리기도 했습니다. 한 대기업 임원은 필수적인 영업활동 외에 가급적 개인적인 사유로 골프장에 가는 건 제한하는 분위기라며 법인카드 사용 지침도 기존보다 강화됐다고 전했습니다. 대기업을 중심으로 골프장에서의 법인카드 사용 제한 분위기가 확산되자 매출 타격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인데요. 코로나십구 특수가 컸던 제주도에서 회원제 골프장을 운영하고 있는 A 대표는 평일에는 티타임을 채우기도 만만치 않다며 대회를 유치해 사용료를 받는 것이 낫다는 말이 나오고 있을 정도라고 하소연했습니다.
그는 다양한 방법으로 골프장 매출을 끌어올리기 위해 고민하고 있지만 이미 대중들에겐 골프장 비용이 비싸다는 인식이 짙게 깔려 있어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고충을 토로했습니다. 우리 같은 일반 골퍼들이 그린피가 비싸다 비싸다 해도 계속 그린피를 올리는 배경에는 법인 충성 고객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물론 인상 요인이 법인카드 매출에만 있는 것은 아닐 겁니다. 하지만 실제로 골프장들은 매출의 삼분의 일을 법인카드 매출에 의존하고 있었고 대기업들의 법인카드 사용 자제 확산은 골프장 수익 감소로 직결되는데요. 이후 그린피를 동결한 골프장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린피 할인을 하는 골프장도 생겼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의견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